너네 도대체 언제 철들래? 언제까지 엄마 힘들게 할 거야?
죄송해요, 엄마.
이제 곧 성인 되면 우리 떠날 애들이야. 좀 잘해줍시다, 여보.
딸아, 딸기 먹어.
거기 두고 가요.
다녀올게요.
갔다 올게.
날씨 좋으네. 아버지, 어머니, 치킨 사왔어요.
우리 아들 다 컸네.
나 오늘 진짜 힘들었어.
쇠주 한잔 할까? 회 주문했어.
난 치킨.
아들, 딸, 요즘 왜 맨날 음식 시키고 그래?
아빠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해. 이제 이런 시간도 얼마 안 남았어.
아빠, 그 말 15년째예요.
엄마도 요즘 너희랑 다 같이 얼굴 봐서 너무 좋아.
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겠다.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하니까.